네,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 아주 가까이 위치해 있는 신현동 단독주택 현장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홈믈리에 이창주 본부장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홈믈리에 동대문 과장입니다.
버스 밑에 다녀요?
바로 밑에 있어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는 분당으로.
분당으로 나가기도 쉬우니까 학교는 분당 학군이에요.
네.
고등학교는.
근데 고등학교로 전학은 바로 안 돼요.
아, 그렇죠.
<laughs> 광주 안쪽으로 가셔야 되고, 이제 중학교 여기 졸업하셔야 이제 분당으로 가실 수 있어요.
네.
몇 개 동인가요?
지금 6개 동?
6개 동?
네.
실내 외관은 다 마감이 됐는데 실내 마감되어 있는 거는 요거 샘플하우스.
네, 한 세대 있다고 합니다.
네, 거의 비슷하다고 하시더라고요.
조금씩 차이는 있는데요.
<laughs> 네.
다 보시기에는 좀 힘들 것 같아요. <laughs>
뭐 오셔서 뭐 시간 많으시면 하나씩 다 보여드리죠 뭐.
네.
근데 여기 도시가스가 원래 저 길 건너는 안 됐었거든요.
안 돼요. 딱 여기까지.
근데 여기 바로 옆에서 끌어왔어요.
네.
도시가스 다 들어가고 지금 개별 정화조인데 요것도 이제 직관으로 바뀔 수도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6세대 다 전체 다 벙커 타입이에요.
네, 벙커 타입.
근데 아까 면적표 보니까 애가 제일 작나? 그쵸? 조금 조금씩 다 제일 끝에 게 제일 크더라고요.
얘가 제일 컸지 않아요? 아, 그래요?
네.
제일 커.
네, 면적도 그렇고 대지 평수도 그렇고.
네. 집도 제일 커 보이네요.
네, 쟤는 한 130평 되던데요, 대지가. 근데 얘는 100평 좀 안 돼요.
네.
90평 초반대. 근데 여기 성장관리구역이라 인센티브 받아서 건폐율 23% 받았을 거예요.
네네.
그래서 지금 1층 바닥이 20평 해서 3개 층.
20평? 3개 층.
근데 뭐가 없죠? 테라스가 없어요.
뭐가 없을까요? 아, 테라스가 없네요.
조그만 테라스 의미 없잖아요. 그쵸?
네, 그렇죠.
담배만 피러 나오게 되고. <laughs> 네.
담배야 밑에서 피시면 되지.
그쵸?
네.
네. 2층, 3층 뭐 옥상 테라스, 저 앞에 집도 원래 옥상 있었거든요.
네. 네.
근데 지금 다 증축하신 거예요.
합법적으로.
그쵸. 민철이가. <laughs> 네.
백공건설 대표님께서.
네.
지금 외관에 보시면은 여기는 이제 쓰레기를 재활용하실 수 있는 이런 공간입니다.
그래요?
네.
택배 보관함 설치해도 되겠다.
네. 근데 저 전기가 있어요?
그럼 킥보드? <laughs>
괜찮은데? <laughs>
아니, 여기 댕댕이 집 하나 만들어 드릴까요?
댕댕이 집도 괜찮을 것 같아요.
집 잘 지키게.
네.
그래서 요 폭은 5m 12, 5m 19.
5m 19?
네, 5m 19.
네.
그럼 충분히 두 대 들어오죠?
들어오죠.
근데 깊어요. 저 안쪽까지.
깊어요. 한 대는 아예 깊게 넣으시고 하나는 조금 덜 넣으셔갖고 주차하셔도 되고.
그쵸. 그럼 타고 내리기 편하시겠다. 수도랑 콘센트.
네.
여기는 창고.
창고.
네, 김치냉장고 하나 놓으셔도 되시고.
아, <laughs> 김치냉장고 여기 있어요?
네. 근데 폐기물이 <laughs> 여기 와 있네.
뒤에도 있어요? 계단 밑에?
네. 누가 몰래 버리고 갔나? 네. 네. 아무것도 없어요.
네.
네.
지금 조명은 아직 켜지지 않은 상태입니다.
셔터도 달려 있는 거예요? 네.
셔터가 밑에 숨어 있어요.
그쵸.
여기 보시면, 여기 셔터예요.
전동으로 이거 올렸다 내렸다 하시면 돼요.
네.
또 메인 현관은 여기고 올라가 보겠습니다. 조명 다 달리겠네요.
조명은 이제 설치가 될 거죠.
100% 다 끝난 집은 아니에요.
네. 외관은 limestone, 네, 깔끔하게 마감해 주셨고, 지붕은 징크, 두껍네요.
네. 징크 마감.
그 마당이 이게 다예요?
마당이, 근데 요거 다라고 해도 커요. 작은 사이즈 아니에요.
네, 여기 이쁘게 조경도 해주셨고, 여기 거실 창문이잖아요.
네.
나중에 뭐 데크 빼서 이용하셔도 되시고,
그렇죠. 이쪽이 동쪽.
동쪽, 남쪽, 동쪽하고 남쪽하고 창문이 양쪽으로 있네요.
응. 네, 큰 창 두 개.
부동 수전 있고 실외기 나와 있고, 네, 마당 요 정도면 충분히, 네, 할 거 다 할 수 있어요.
충분하죠. 다예요.
네.
<laughs> 그리고 여기가 전체적인 전원주택 마을.
맨 첫 동이라 뭐 시야 가리는 게 없어요.
그렇죠.
이 앞에 필지는 농사 짓고 계시는데 건물 사업성이 안 나와요. 건물 못 지을 수 있는데 도로랑 다 접해 있잖아요.
네. 아, 그렇죠.
날아가는 게 한 100평 이상 날아갈 거예요. <laughs> 전면공제하면. <clears throat> 나중에 여기 뭐 시세가 뭐 20억, 30억 하면은 개발할 수도 있고.
네.
네.
그런데 이쪽에 돌데크도 있고 뒷마당까지 있어요.
아.
뒷마당도 넓은데요?
꽤 넓은데요? 여기 농사 <laughs> 지으셔도 되겠는데?
그러니까요. 텃밭 용도로 쓰셔도 되겠고.
네.
그러니까 딱 아예 경계를 해주셨기 때문에 다른 거 하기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CCTV는 다 하우징 카메라 큰 걸로 설치가 되어 있어요.
창고 큰 거 하나 놓으셔도 되시고, 컨테이너 조그만 거 하나 떠서 올려놓을까요?
네.
네.
컨테이너도 괜찮을 것 같아요. <laughs> 바퀴 달아서.
네. 얘가 단지 내 첫 집이라 도로가에 붙어 있거든요.
네.
지금 펜스가 이제 평철 난간이잖아요.
네.
여기 뭐 시선 가리고 싶으시면 일부는 격자 펜스 뭐 그런 거 하셔도 되시고, 아니면 조경으로 막으셔도 되고.
그쵸. 타공판. 타공판이나 격자 펜스가 제일 가성비 좋아요. 그리고 수도하고 전기도 돌데크 쪽으로 빠져나와 있고요.
그냥 동네 주민들하고 친해지면 뭐 인사하고 뭐 그러셔도 돼요. <laughs> 굳이 안 맞고.
네.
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방화문은 튼튼하게 해주셨고, 겹겹이, 네.
몇 겹이에요?
셀까요? 단을 셀까요? 한 단, 두 단, 세 단, 네 단.
네.
그 신발장은 오른쪽으로 세 칸. 도장 도어죠? 네. 프라다. 네. <laughs> 프라닥? 네.
손잡이도
치킨에 맥주 땡기네요.
괜찮아요. 본부, 예, 이사님이 이번에 생일이라고 프라다 쿠폰 주셨는데.
아, 그래요? 블랙 프레임에 삼연동 중문.
네.
실내가 따뜻한데요?
좋아요. 따뜻해.
난방이 돼 있어서 따뜻한가요? 인테리어가 따뜻한 건가요? 두 개 다?
두 개 다?
두 개 다.
근데 지금 도시가스가 지금 딱 안 들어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따뜻하네요.
거실 폭, 바닥에 20평이에요.
네.
그렇게 막 큰 사이즈는 아닌데 그래도 구조 잘 나왔어요. 통으로.
잘 나왔어요.
LDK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죠? 3m 92. 어디까지 찍어드릴까요? 식탁?
식탁까지.
네, 그 아일랜드 앞에까지 6m 37.
네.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 오랜만에 메인 조명을 보네요. <laughs> 맨날 실링 팬 달려 있었잖아요.
아, 그러게요. 그렇죠.
네, 이렇게 메인 조명 심플한 걸로 설치를 해주셨네요.
네.
지금 벽면은 다 도장해 주셨고 벌써 스크래치를 냈네. <laughs> 네. 이건 입주하기 전에 다 봐드릴 거예요.
그렇죠.
네.
저런 거는 하자 층에도 안 낍니다.
네. 그 지금 바닥은 테라조 타일인데, 이쁜데요?
색깔 괜찮아요.
그쵸? 때 타도 티가 안 나고. <laughs> 네.
그렇죠. 나중에 줄눈만 따로 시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줄은 들어가 있는진 않네요.
내지. 네.
네. 근데 뭐 굳이 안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얘는. 하면 더 좋고.
그렇죠.
네. 그리고 얘는 6인용 식탁 딱 사이즈네요. 그쵸? 라인 딱 맞고.
네, 사이즈 딱 맞아요.
네. 그리고 주방 쪽은, 네, 다 엔지니어죠?
네.
네. 다 엔지니어 스톤.
옆면까지.
이음매가 있죠? 옆면까지? 벽면까지. <laughs> 네, 벽면까지.
벽면까지.
콘센트 뒤로 숨어져 있고, 간접 조명 잘 해주셨고, 이것도 다 도장 도어네요.
네, 도장도.
광파 오븐 있습니다.
오븐이 이쪽으로.
네. 그리고 3구 인덕션, 환기창, 또 중간에 콘센트 하나 더 있고, 조리 공간은 충분하죠?
네.
여기서 씻고 조리해서 퐁당 저리 내주시면 되고.
네. 그리고 바로 테이블로.
아, 그것도 쓰기 편하게 다, 네 칸 다 서랍이에요.
네, 서랍.
원목 느낌. 서랍.
아, 칼꽂이도 오랜만에 본다.
콰이어트. 네.
네.
조용하라고 또 단열재를 한번 입었네요.
그렇죠.
네.
물 떨어져도 그냥 튀기지가 않죠.
칼꽂이. 그 뒤로 식기세척기.
그 위에 딱 그 식기 건조기 두시면 되겠다.
아, 바로 위로? 얘가 다 건조까지 시켜서 아니에요? 안 써봐서?
모르겠어요. 안 써봐서.
<laughs> 네. 네.
<laughs>
측면까지 다.
아,
네. 이거 자재값 많이 드셨겠네.
네.
네. 아, 네.
조명도 레일 조명이 아니에요.
네. 통통한 놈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 에어컨도 따로 있네요.
어? 에어컨 여기 있네.
무풍.
네. 사이즈 큰 거예요.
네. 또 색깔 맞췄네요. 연 그레이죠?
그래? 아, 색깔을 모르겠어.
근데 두 대밖에 없어요?
응?
두 대밖에 없어요?
아니, 하나 더 있어요.
하나 더?
네.
밥통.
밥통 자리 있네.
얘도 옵션인가요? <laughs> 얘는 DP겠죠? 네.
아, 그럴 것 같아요.
움직이는 건 DP예요.
네.
얘도 다 도장. 네. 밥통 자리.
그 안쪽으로 보조주방.
보조주방? <clears throat> 네, 보조주방에는 김치냉장고.
아, 여기 숨어 있었네.
네, 여기 따로 나와 있고요. 여기 싱크볼 있고, 여기 타일이 레트로 느낌 타일.
레트로.
저 이거 타일 좋더라고요.
이 매지가 블랙으로 들어갔잖아요. 블랙이랑 또 흰색이랑 느낌이 확 또 틀려요.
네. 그리고 2구 가스레인지가 있고요. 그리고 후드까지 있어요. 보조.
빌라에서는 이제 메인 후드인데, <laughs> 그쵸?
그렇죠.
네.
근데 다른 데는 여기도 이제 뭐 2구 하이라이트잖아요. 도시가스라서 가스가 들어와 있어요.
불맛. 라면은 또 여기에다 끓이셔야 맛있다고 하시는 분 계시더라고요.
그렇죠. 네.
네.
그리고 밑에 하부 장 쭉 설치가 되어 있고요. 돌아서 우측으로는 세탁실.
아, 아예 딱 분리가 돼 있네.
네, 세탁실인데, 세탁기, 건조기, 애기 세탁기까지.
넓어요.
그쵸?
네, 2m 53.
세대 충분히 가능하시고,
크게 환기창 있고 위에 빨래 건조대 설치하셔도 되시고 바로 터닝 도어가 있네요.
네. 네, 외부에 나가서 빨래 건조도 가능하세요.
네. 옆에를 바닥도 지금 다 돌데크잖아요.
네.
추가 확장 공사하셔서 뭐
실내처럼?
실내처럼 창고로 쓰셔도 되시고 뭐 빨래 건조 장소.
네. 그리고 CCTV 여기 있네요.
네, 고화질,
탄성코트?
탄성 코트. 네.
깔끔한데요?
보일러 어디 갔어요?
그러네.
<laughs> 찾아볼게요. 네.
아, 보일러 못 봤어요?
네. 다용도실까지 보셨고, 얘가 아까 문 열었을 때 정면에 보이는 간살이잖아요.
네. 그렇죠.
얘는 진짜 원목인데요? 필름 아니고?
원목 같아요.
보통 딴 데 필름, 그쵸?
아, 원목이에요. 옹이가 있네.
참나무?
참나무. 그러니까 주방, 들어오시자마자 주방이니까 이걸 일부러 좀 가려주신 것 같아요.
네. 잘 막아주셨네요. 네.
여기다가 이제 뭐 하부장도 따로 놓으셔도 되고, 그렇죠? 공간은 충분합니다.
이거 끼워서 하는 거 간단하게 나오는 것도 있던데.
네.
그 1층에 게스트 화장실인데 샤워까지 가능해요. 네.
화장실도 넓은데요?
네.
안쪽에 이제 샤워 파티션, 해바라기 샤워기, 환기창까지 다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는 상부장, 그리고 세면대, 변기. 타일도 전체적인 이제 회색 느낌. 아까 안 보던 게 보이네요, 자꾸. 타일도 빨래판 타일.
빨래판 타일.
네.
네. 하고 계단 밑에 이런 책장을 X, 2X.
X?
네.
Large?
네.
저 2X 라지인데?
3X 라지인데?
3X가 115인가요?
<laughs> 그런가요? 네.
이렇게 해서 계단 및 창고 공간도 이렇게 수납 가능하시게끔 해놨습니다.
계단 공간 잘 활용하셨네요.
네. 그러니까 이렇게 안 돼 있는 그런데도 이렇게 딱 맞춤 가구를 하시면 좋아요.
여기다 조그만 의자 놓고서 독서하셔도 되겠다. 책 바로 꺼내서. 네.
러그 깔고 밑에다가.
그 계단은 멀바우 상판.
네.
측판하고 상판하고 두께가 틀려요. 이게 더 두꺼워야 돼요.
그렇죠. 코너?
네. 이제 여기서부터는 벽지 마감.
계단 중간에 환기창도 있고요.
튼튼하게 잘 잡아줬어요.
네.
네. 유리 펜스. 2층도 똑같이 20평 올라온 거예요. 그쵸?
똑같아요. 평수는.
바로 정면에 멀티룸.
멀티룸.
뭐 서재나 뭐 개인 용도, 뭐 필요, 용도에 따라서 이제 변경해서 쓰시면 돼요.
네.
제 하부장 밑에는 이제 분배기 아마 있을 거예요. 뭐 가려주는 용도로.
네네. 쟤는 기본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전기 콘센트도 이쪽에 하나, 둘, 셋, 네 개.
4개? 이 조그마한 공간에 4개나. 네.
여긴 없나?
전기 많이 써야죠. 네.
네, 네 개 있어요, 네 개. 환기창도 있고.
여기가 메인 침실이 아니네요.
작은 방. 근데 작은 방인데 채광이 좋다. 그죠? 동쪽, 남쪽.
전망도 좋고. 3m 94. 이쪽은 3m 60. 에어컨 당연히 다 들어가 있고, 자녀방 주시면 딱 되겠네요.
딱, 좋아요. 장은 이쪽에서 짜셔도 되고, 벽 쪽으로. 그렇게 하면 침대 땡기고. 충분한데요?
자녀방 주셔야 돼. 이게 <laughs> 아침에 알람 안 해놔도 그냥 자동으로 일어나게 돼 있어요.
일찍 일어나. 저 산 위에서 해가 싹 올라옵니다.
막 억지로 흔들어 안 깨우셔도 돼요.
네.
여기가 이제 메인 침실인가 보네요.
네, 2층 메인 침실.
뒤쪽으로 배치해서 여기는 이제 부모님들은 이제 푹 주무시면 되시고.
그렇죠.
네. 길이가 기네요. 5m 50,
응?
3m.
3m?
공간 분리해서 여긴 다른 용도로 쓰시면 돼요.
아니, 화장대?
화장대는 저희 드레스 안쪽에 있더라고요.
아, 있어요?
세라젬?
세라젬.
뭐 안마의자.
아니면은 기역자 장 딱 해서 러그 깔아놓고.
아, 장 추가로? 저희 저기 목동 현장도 안방이 되게 컸잖아요.
네.
그때 막 소파도 놓고 이렇게 DP를 했었어요. 그렇게 활용하시면 되시고, 침대 공간도 넉넉하고, 안쪽으로 드레스룸.
네네, 맞습니다. 드레스룸에, 화장대 여기 있네요. 화장대가 정면으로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 드레스룸은 디귿자로 이렇게 시스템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옷 엄청 많네요. 그죠?
누구세요?
어? <laughs> 모르겠어요.
<laughs> 네.
어? DP 치고는 옷이 엄청 많아요. 그리고 액세서리장도 기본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네. 근데 실 사용하실 때는 이것도 모자라실 거예요.
그렇죠. 조금 부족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부족하면 아까 그 멀티룸을 드레스룸을 쓰셔도 되고, 요 공간 좀 장 짜서 활용하셔도 되시고, 여기는 부부 욕실.
그렇네요. 네. 네, 부부 욕실에는 좀 진한 회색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욕조가 낮고 길게 설치가 되어 있어요. 본부장님도 누울 수 있겠다, 그죠?
어?
물 있어요, 물.
아, 네.
참아요.
네, 물만 없으면 바로 들어가려고 그래요.
들어가면 안 돼요. <laughs> 그리고 환기창, 그리고 샤워기, 코너 선반, 상부장, 그리고 세면대, 일체형 변기까지. 다 대림 제품이네요.
물 받으라고 할 뻔했네.
<laughs> 제가 말렸습니다.
이건 아까 거실 등하고 세트네요. 그쵸?
네.
거실은 3칸, 얘는 2칸.
두 칸.
문콕 방지. 그 마지막 3층.
3층 공간. 2층까지 다 봤어요.
네. 테라스 없으니까 깔끔하네요. <laughs> 면적도 더 넓고.
테라스 없으니까 확실히 실내가 넓어서 좋네요.
테라스 있었으면 저 작은 방도 작아지고 안방도 작아졌을 거예요.
전체적인 실내 공간이 작아지죠?
네. 어?
뭐야?
거실 하나 더 있네. 네. 주방도 하나 더 있고.
네.
네. 에어컨은 뒤쪽에 다 마련이 돼 있고 층고도 높아요.
네.
그러니까
그러면은 밑에 방은, 2층 작은 방은 좀 어린 식구, 그리고 여기는 성인 식구나 좀 큰 고학년들 이렇게 둘이 따로 쓰라고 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되겠다. 뭐 영화 보셔도 되시고, 롤스크린 어디다 내릴까요?
네.
뭐 정면으로 내려도 되고 뒤로 내려도 되고, 소파 여기 1인용 놓으시면은 이쪽으로 롤스크린 내려서 영화 보셔도 되시고, 딱 좋네.
그렇죠.
여기 애들끼리 따로 분리해서 살아도 되겠는데.
그렇죠.
네.
친구들 와도 여기서 다 노는 거죠. 쌍둥이가 제일 좋겠네요.
쌍둥이? 방 사이즈는 거의 비슷해 보여요.
네, 여기도 동쪽하고 남쪽하고 창이 나 있고요.
네. 거의 4m 보시면 되시고, 여기도 4m.
방 큰데요?
에어컨. 창문도 다, 이쪽 라인은 창문이 다 양쪽이네요.
네. 거실부터 작은 방, 그리고 여기까지.
네. 채광 좋은 집.
네.
네. 그 마지막 방? 방이 총 4개예요, 그러면.
2층에 2개, 3층에 2개.
화장실도 4개.
4개? 4개.
여기 화장실도 넓게 있다.
저 화장실 예쁘죠?
제가 좋아하는 타일.
타일이, 원래 포인트만 이렇게 주시잖아요. 근데 여기 전체적으로 타일을 써주셨어요. 측면까지.
왠지 나무 느낌이 나는 것 같은 느낌.
네.
네.
그리고 여기 샤워하실 수 있게 샤워 파티션 되어 있고요. 그리고 변기, 세면대까지 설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마지막 이제 침실 공간.
3m 67에 3m. 그럼 여기 자녀 3명 있어도 충분히 방 하나씩 다 주실 수 있겠다.
그렇죠.
그쵸? 4명이면 아까 그 <laughs> 가운데 조그만 멀티룸?
거기?
애기 침대에 넣고, 케어가 필요한 애기.
아,
근데 여기 드레스룸인가요?
여기 보일러가 있었어요.
아, 보일러가 여기 있네요.
네. 그럼 니들 빨래는 네가 해라. 저기 수도도 있잖아요.
세탁기를 여기다가?
<laughs> 네, 여기다 또 세탁기 하나, 조그만 거 하나 놔주셔도 되겠는데,
네, 공간도 넓습니다. 응?
뜨거운 물도 <laughs> 나오니까 샤워. 네, 여기서.
여기서? 샤워 밖에 하면 되죠.
그쵸? 굳이 옆에 있는데, 그쵸?
네.
네. 오버했습니다. 네. 다 둘러봤나요?
<laughs> 네, 다 둘러봤어요.
이거 조명 못 봤네. 좋대. 미녀와 야수. <laughs> 네.
꼭대기 유리도 삼각형으로.
인테리어도 깔끔하게 잘 나온 것 같은데, 그 뒤에 세대들은 인테리어는 거의 마감재는 거의 비슷하게 들어갈 텐데, 혹시라도 이제 변경 원하시면은 시공 전이니까 뭐 일부 살짝 바꾸실 수는 있으실 것 같기는 해요.
네. 네네.
구조도 살짝씩 다르고, 금액은 맨 끝에 것만 그 대지랑 이제 실내 평수가 커가지고 걔만 한 1억 정도 차이 나더라고요.
그렇죠. 네.
얘는 12억 5천.
걔는 13억 5천이 되겠네요.
아, 그쵸. <laughs> 네, 산수 빠른데?
그렇죠. 네.
네. 12억 5천. 지금 따끈따끈하게 신현 4리, 예전에 이제 4리고 이제 신현동에 오프라 현장 안내를 해드렸으니까요.
네.
언제든지 궁금하시면은 연락 주십시오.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경기도 광주시 신현동에 위치한 신축 단독주택 현장입니다. 네, 해당 현장 같은 경우는 침실이 4개까지 나오기 때문에 3인 자녀 이상 되시는 분들도 한번 구경 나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이 현장 관심 있으시면 언제든지 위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